<clears throat> 맵이 진짜 너무 좁다. 팩트에 어떻게 보면 진짜 최악의 맵인데. 아야. 아야. 살려줘 우리 팀들! 아야. 노맨망 실패했네. 이걸 실패하냐? 오케이, 첫 판인가 그럴 수 있어. 아, 드랍했으면 좋았을 텐데. 기속 먹을라나? 아씨. 이거 한번 더 맞은 거 좀 큰데? 잘하면. 아이씨. 힐 줘, 힐, 힐. 아니, 개새끼야! 아, 갔다, 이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자위를 하니, 저분.
더블 킬.
안 돼요. 힐 받았어도 죽었을 것 같다. 야, 뭐야. 아, 일반 키여서 그렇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가 쭉쭉 깎이길래 놀랬네. 어? 아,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원래 한 스킬 한 빠미로 한 10초 정도 모은 다음에 해야지. <laughs> 나는 어느 정도 커버 칠 수 있는데. 아, 한번 해봐. 아, 나 졌다 와가지고 권한이 뭐가 뭔지 아직도 모르겠어. 아니, 방어했는데. 둘 다 맞았다. 아. 아나? 무기가 얘. 저 뭐야? 뭔 템이야? 저런 템도 있었어? 나이스. 좋았다.
응? 뭐야, 이거 안 막혔어? 아쉬운데? 아! 그냥 살려줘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난 것 같은데. 아, 좀 아쉽다 이거.
적에게 당했습니다. 트리플 킬.
내가 좀만 더 잘했더라면. 아, 뭐야. 맵 랜덤 맵이었어? 랜덤 맵에도 저 맵이 나온 거야? 레전드네. 그래, 이제 한번. 그래, 이렇게 앙코르로 맵 정도 나와줘야지 지금 페트가 좀 숨 좀 쉴 수 있지. 공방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. 맨날 애들이랑 고정방이나 하고 그랬었지. 나 우리 팀이 잘 싸워줄 거라고 믿고 나는 열심히 기를 모은다. 그렇지. 한 이 정도 모으면은 됐어. 야, 하나 가구일, 아우. 패. 드랍하고 뒤로 가서 공격해주고. 뭐야, 한 명 더 맞았어. 드랍하고. 까비. 부셨으면 개이득이었는데. 내가 탈출해야겠다 이거. 에이, 가골 좀 언제 풀려, 씨발. 존나 무서워. 아, 또 얼어? 이거 써야겠다. 아, 다행히 드랍이다.
칼리모, 난 칼리모 풀 게 없는데. 강민가, 강민가. 나한테 올라나?
Amazing mega hit!
아, 씨발! 잡은 건데 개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대충 온 게 너무 느려 이거. 아야, 드랍해 이거. 이게 벌써 힘든데. 아!
Double kill!
모자가 차 있었구나.
적에게
갑옷이 안 차고 모자가 차있네? 갑옷이 어떻게 안 차있지? 갑옷 스킬 쓴 적 한 번도 없는데? 아닌가? 나 갑옷 썼나? 나 갑옷 썼나? 나 갑옷 안 쓴 것 같은데? 나 갑옷 한 번도 안 쓴 것 같은데? 아까 임팩트가 쓸라다가 못 써가지고 안 썼는데? 배문을 두 번 쓰는데 티르갑이 안 찬다? 나 기토당했나? 아닌데? 기토당했으면 배문도 찰 리가 없을 텐데? 갑옷만 뺏겨졌나? 아니 왜 안 맞아 이거? 이건 아서로 맞아야겠다. 아야 건들지 말지. 아니야 그러면 건들도 돼. 아 이러면은 안 좋아. 오케이 좋아. Very good very good. 아니 이거 왜 안 맞아? 그렇게는 안 되지. 드랍 시켜주고. 그래 한 명 개패. 묶기 부셔. 내가 부셔줄게. 그렇지. 좋아 좋아. 안돼 안 좋아. 그냥 이거 써 그냥. 깨비 깨비 알렀어. 스트립 피해주고 잡았고. 그렇지. 더블 킬까지 완벽하게 먹어주면서 한 명 맞춰주고. 그렇지. 너무 좋아 너무 좋아. 한 명, 어 뭐야? 1+1 뭐야? 아야 찼을라나? 그렇지 찼지. 안 찰 수가 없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걔 역시 스킬 좀 모아야 돼. 안 모으면은 육성이 쓰레기라서 스킬을 못 써.
오. 님들 뒤 좀 봐주세요. 깜짝이야, 나 쏘는 줄 알아. 아야. 아니, 이거 뒷공격도 맞아? 드랍을 안 당하고? 참 신기하군. 에헤, 개꿀자리. 아야, 개꿀자리 아니야. 뭐야? 에? 아, 패트 진짜 오류 좀 고쳐주세요, 씨발. 그치, 이런 거 한번 잡아! 무슨 쓸 것 같은데? 무슨 안 쓰네? 오, 오지마! 어? 나, 나이스. 아, 나이스가 아니야. 이거 드랍, 이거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? 오, 나이스! 두 명 맞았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도망가고! 오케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왜 안 맞아? 와, 우리 팀들 아까 너무 좋았어, 그거. 갑옷 찼을 것 같은데? 와, 우리 팀들 그냥 버스 지대로 받는 중이다. 이 판하고 씻어야지. 나갔다 왔으니까. 나갔다 오자마자 바로 로사한다. 하, 씨발. 좆됐네. 아까 한번 졌으니까 이 판 이기고 깔끔하게 딱 씻으러 가면은 개꿀이죠? 아, 포세이돈이다. 나 포세이돈 제일 싫은데. 드랍 시켜! 저것도 드랍 시켜야 돼. 뭐야. 상대가 스턴 썼다. 아이스명과 피해주고. 아이씨. 근데 상대가 드랍 많이 됐네? 모자 뺐고. 아, 드랍이네. 까비다. 우리 팀 저 뒤에 괜찮은 거 나 못 썼지? 아, 금붕어야. 무기랑 투 썼어. 무투 썼어, 무투. 아, 저 드랍 시켜야 되는데. 저 드랍 피해는 아플 텐데. 방떡이라서 드피는 안 올려서.
제발 고쳐해. 그렇지. 나이스 나이스. 너무 좋아. 들어갈게 그냥. 들어가 들어가 그냥. 부셔주고 살려주고. 그렇지 그렇지. 날라가서. 아, 페이크. 뭐야 이거 누구 거야? 아, 포세이돈 씨발. 앙 씨발 못 맞췄네. 아, 못 맞출 수도 있지. 사람이 언제나 완벽할 순 없어. 그렇지 그렇지. 우리 팀들 개고수 쳐줘주면은 또 우리 팀들 좋아한다고. 근데 잘하기도 했어.